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영어TV 이번 시간은 The Holy Bible, Proverbs chapter 24, verse 1 through 12. 영어 성경 잠언 24장 1절에서 12절까지 1 of 3, 24장 총 세 부분 중에서 오늘 첫 부분 Do not envy the wicked. The wicked는 사악한 자들. 원래 뜻은 사악한 자들 이렇게 복수입니다. 우리말로 뭐 의역은 어떻게 하건 간에 하여튼 원래 뜻은 이렇다는 말. 사악한 자들을 부러워하지 마라. Envy는 부러워하다. Do not desire their company. 그들과 함께, 여기 company는 회사란 말이 아니고 함께 있음. 그들과 함께 있음을 바라지 마라. 자, 이거 한번 볼까요? Waitress, do you have company? Customer, No, I don't. 이건 이제 해석을 이렇게 하면 곤란합니다. 당신은 회사가 있나요? 아니요, 회사 없는데요. 웨이트리스가 왜 회사 있는지 없는지 그걸 물어봅니까? 자, 이것은 이런 뜻이죠. 일행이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여기 company 마찬가지입니다. 일행, 함께 있음 이런 말입니다. 그들과 함께 있음을 바라지 마라. 그러니까 함께 있으려고 하지 마라 이런 말. For their hearts plot violence. 그들의 마음은 왜냐? 왜 그렇게 함께 있지 말라고 하느냐 하면은 그들의 마음은 plot violence, 폭력을 꾀하다. 이 plot은 좋은 뜻으로 뭐 소설의 구성 이런 말도 있지만 동사로서 주로 나쁜 의미, 부정적인 의미로 쓰입니다. 꾀하다 이런 말입니다. 주로 나쁜 의미, 부정적인 의미, 폭력을 꾀하고 또 그들의 입술은 talk about making trouble. Make trouble은 뭐 분쟁을 일으키다는 말인데 분쟁을 일으키는 데 대해서 말을 한다 이 말은 결국은 분쟁을 일으키려고 한다는 말, 분쟁을 조장하려고 한다는 말. By wisdom a house is built. 지혜로, 여기 by는 동작 주체, 지혜로, 지혜에 의하여 집이 지어지고 and through understanding, 여기 understanding은 명철, 이해력, 통찰력, 명철을 통하여, 명철로 말미암아 it is established. 자, 그 집은 견고하게 선다는 말. 다음 페이지. Through knowledge its rooms are filled. Through knowledge, 지식을 통하여, 지식으로 말미암아 its rooms, 그 방이, 아까 집이 나왔습니다. 이제 그 방이 채워진다. 뭘로 채워졌냐? With rare and beautiful treasures. 희귀하고 진귀하고 아름다운 보물들로. The wise prevail through great power. The wise는 the 플러스 형용사는 복수 보통명사입니다. 대체로 현명한 자들, 지혜 있는 자들은 prevail 하면은 이기다, 우세하다, 승하다. Through great power. 강한 힘을 통하여, 강한 힘으로 말미암아 승하게 되고 and those who have knowledge muster their strengths. Those who 뭐하는 자들 have knowledge 지식을 가진 자들은 muster 하면은 뭘 소집하다, 뭐 군대를 소집하다 이런 말입니다. 원래. 자, 여기서는 모으다, 그들의 힘을 모은다, 모으게 된다, 힘을 더하게 된다. Surely you need guidance to wage war.
분명히 확실히 너는 이 guidance, guidance는 뭐 안내, 길잡이, 지도 이런 것이 필요하다. To wage war. Wage는 명사가 되면은 임금, 급여 이런 말이 있지만은 동사가 되면은 전쟁을 수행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Wage war, 전쟁을 수행하는 데는 길잡이가 필요하다. 다른 사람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말. And victory is won through many advisors. 그리고 승리는 얻어진다. Is won through 뭘 통하여? 많은 조언자들을 통하여, 많은 지략가를 통하여. 그러니까 독불장군이 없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경청하고 겸손하게 이렇게. Wisdom is too high for fools. 지혜는 너무 높아서, 직역을 하면은 바보들에게는 너무 높다. 너무 높아서 미련한 자는 거기에 미치지 못한다는 말. In the assembly at the gate, they must not open their mouths. In the assembly at the gate는 assembly는 사람이 모인 것을 말합니다. 군중, 뭐 이렇게 많이 모인 그런 집회 이런 말인데, 자, 사람들이 모인 성문에서 이런 말. They must not open their mouths. 그들은 입을 열지 말아야 한다. 입만 뻥긋하면은 어리석은 말이 나올 것이기 때문에, 지혜가 없기 때문에, 괜히 창피만 당할 것이기 때문에. Whoever plots evil will be known as a schemer. 여기 plot 역시 아까처럼 꾀하다, 획책하다 이런 말입니다. 이 단어란 것이 이제 뭐 중립적인 단어도 많지만은 이렇게 좀 부정적으로 쓰이는 단어들도 많습니다. 예, 그런 것을 이제 소위 단어의 색깔이라고 하는데 그런 색깔은 문장을 많이 보시면은 저절로 습득이 됩니다. 이건 뭐 사전을 통해서 혹은 단어장을 통해서 외워서 되는 것은 아니고 문장을 많이 보시면서 아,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이 자꾸 나오네. 예, 그렇게 해서 그 단어의 색깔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뭐 할까요? 좀 색칠해 간다 할까요? 알아간다 할까요? 자, plot evil 하면 이것은 악을 꾀하는 자는 누구라도, whoever는 anyone who나 마찬가지입니다. 선행사가 포함된 관계대명사 누구라도 will be known as a schemer. 자, scheme 하면은 S-C-H-E-M-E. 이것도 이 plot처럼 아주 좀 부정적인 말입니다. scheme. 물론 뭐 좋은 의미로 뭐 도표, 도해 혹은 그냥 계획이란 말도 있지만 순수하게 주로 좋지 않은 계획, 모의, 뭐 음모 이런 말로 쓰입니다. scheme 하면은 그냥 plan하고는, plan은 그냥 중립적이죠. 계획. 그러나 이것은 중립적이 아닙니다. 약간 부정적인 그런 색깔이 있습니다. 여기 schemer는 뭐 음모가, 사특한 자, 책략가 이런 말로 우리도 뭐 음모가 하면 이것은 순수한 그런 뜻이 아니죠. 좀 나쁜 뜻이죠. 예, 책략가, 책략가는 뭐 그런 대로 괜찮을 수도 있겠지만은 하여튼 자, 이렇게 좀 나쁜 의미로 쓰인다는 거, schemer로 알려질 것이다. 다음 페이지. The schemes of folly are seen and people detest mocker. Schemes of folly, folly는 어리석음, foolishness, 어리석음의 계획, 즉 어리석은 계획, 즉 어리석은 사람이 하는 계획.
이것은 죄이다. And people detest a mocker. Mocker는 mock 하면 원래 비웃다는 말, 마구마구 비웃다, 조롱하다. ER을 붙이면 그렇게 하는 사람, 사람들 비웃는 자, 금하는 자를 미워한다. 막 사람을 비웃고 풍자하고 이런 사람들이 처음에는 뭐 좀 재미가 있어 보입니다만은 나중에 되면 이제 다 떠나죠, 사람들이. 언제 자기도 그렇게 비웃음 당할지 모릅니다. 그 사람에게. If you falter in a time of trouble, how small is your strength? 만약 내가, falter는 원래 이게 의성어입니다. 비틀비틀 이런 말인데 falter, falter 이런 말이 주저하다, 흔들리다, 낙담하다. In a time of trouble은 환란 날에 어려울 때, 만약 어려울 때 내가 비틀거리면은, 낙담하면은 how small is your strength? 내 힘이 얼마나 작은가. 그 사람이 진짜 실력은 어려울 때 나타나죠. 뭐 다 좋을 때는 그게 뭐 실력이 잘 안 보이는데 정말 어려울 때 어떤 극단적인 상황에 처했을 때 그 사람의 실력이 본성이 나타나죠. 자, 그때 이렇게 낙담하고 하는 사람은 정말 초라한 사람이죠. Rescue those being led away to death. 명령문이 두 개 나옵니다. Rescue, hold back이죠. 구하라. Those being, 자, be led away to 하면은 어디로 끌려가다로 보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좋은 의미로도 쓰일 때가 있을 수 있지만 대체로 be led away 하면 이 자체가 부정적입니다. 죽음으로 끌려가는 그런 자들을 구출하라. 그러니까 자신이 죽음으로 가는지도 모르고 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알고도 가는 사람이 있겠지만은, 자, 그런 사람들 구출하라는 말이고, hold back those staggering toward slaughter. 그리고 이런 사람들, 이 hold back은 못 막다, 못 가게 하다는 말입니다. 꽉 뒤에 꽉 잡고 있다는 말인데 못 가게. Those staggering 하면 stagger 자체가 이게 이것도 의성어입니다. Stagger, stagger해서 뭔가 터덜터덜 이렇게 뭐 가는 그런 원래 비틀비틀 가다는 말입니다. 비틀거리다는 말인데, 자, slaughter 하면 살육, 뭐 도축 이런 말입니다. 도살 이런 말인데, 살육을 향해 비틀거리며 가는 자들을 막아라, 못 가게 해라. 이 사람들은 자신이 그 죽음으로 가고 있다, 뭐 지옥의 구렁텅이, 뭐 파멸로 가고 있다는 것을 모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그렇게 못 가게 막으라는 말. If you say, but we knew nothing about this. 만약 내가 이렇게 말한다면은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다. 몰라서 안 막았다. 이렇게. Does not he who weighs the heart perceive it? Weigh the heart 하면은 마음을 저울질하다, 마음을 헤아리다, 마음을 통찰하다. 자, 우리 인간의 마음을 통찰하는 자, 즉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그것을 perceive하면 인식하다, 알아차리다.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 마음을 빤히 알고 있다는 말. 그러니까 알고도 그걸 하지 않았다는 말이죠. 저놈이 이제 지옥 가는구나, 저놈이 이제 파멸로 가는구나, 구렁텅이로 가는구나 이렇게 알면서도 그냥 두는 것은 이것은 그냥 거의 살인행위다. 뭐 이런 말이 됩니까?
Does not he who guards your life know it? 자, 내 생명을 지키는 사람. 생명을 지키는 사람은 누굽니까? 우리나라 속담에 인명재천이라고 있죠. 생명은 하늘에 달려있다. 그러니까 하늘을 말합니다. 하나님 여기서는. 자, 하나님이 그것을 모르겠느냐? Will he not repay everyone according to what they have done? Repay는 도로 갚다, 보응하다. Everyone 모든 사람을 보응하지 않겠는가? According to what they have done. 직역하면 그들이 한 것, what 뭐한 것에 따라, 그러니까 그들의 행위대로 모든 사람을 갚지 않겠는가? 그러니까 이런 걸 이렇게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막 구렁텅이로 파멸의 구렁텅이로 가는 것을 보고도 이렇게 가만히 두는 사람은 이건 나중에 뭔가 그 대가를 받는다는 말이죠. 안 좋은 대가겠죠. 대체로. 자, 오늘 해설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